오늘은 전도의 전할 전을 봅니다. 자원에는 전하다, 펴다, 옮기다 등이 있고요. 해자하면 전은 사람인변 플러스 오로지 전이 됩니다. 이 사람인변은 사람인자가 변으로 쓰일 때의 자형으로 역시 사람을 뜻하고요. 어, 오로지 전은 오로지 전일하다, 주로하다 등의 자원이 있는 바, 이 전일하다라는 말은 국어사전에 마음과 힘을 모아 오직 한 곳에만 쓰다라고 풀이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전할 전은 사람이 오로지 마음과 힘을 모아 해야 하는 것은 전하는 것이다 라는 뜻의 글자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오로지 전은 길쌈을 할 때 실을 감아두는 도구인 방추와 그것을 돌리는 손을 그린 글자로, 실을 감을 때는 오로지 한쪽 방향으로만 돌려야 되므로 이를 오로지 전일하다, 주로하다 등을 뜻하는 글자로 쓰게 되었습니다. 한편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한마디로 너희는 오로지 복음을 힘써 전하라 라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민족의 고대 조상인 동이족이 그와 정확히 일치하는 의미의 글자인 사람이 오로지 해야 하는 일은 전하는 것임을 뜻하는 이 전자를 만들고 이로써 전하다, 펴다, 옮기다 등을 뜻하였습니다.